사후세계, 극락, 천상을 이야기하는 것은 다 선한 사람이 되라고 하는 방편의 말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절대 아닙니다. 그것이야말로 법을 능멸하는 말입니다. 그것은 뭘 모르고 하는 말입니다. 우리는 악하고 불건전한 생각을 놔버려야 됩니다. 곧 탐진치만의 사견의 마음을 놔버려야 됩니다. 그래서 날마다 여러분이 경전 읽고 염불하지요. 진짜 경전을 읽고 진짜 염불하게 되면 마음이 청정해지고 순수해집니다. 그 오염되고 물든 마음이 다 걸러지고 씻겨져서 깨끗해집니다. 그리고 고요해집니다. 그런 마음으로 최소한 5계 10선을 지켜야 됩니다. 착한 사람 되어 착하게 살아야 합니다. 계율을 지켜야 됩니다. 큰 스승을 만나서 수행을 잘하면 선정에 들어갑니다. 선정도 불교 경전을 보면 보다 더 깊은 선정, 더 더 깊은 선정 이렇게 4단계 선정이 있고 또 그 외에 사무색정이 있습니다. 무색계정이라는 더 깊은 4단계의 선정이 있죠. 깊은 선정에 둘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6가지의 신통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무색계의 비상, 비비상처정, 여덟 번째 깊은 선정, 여기서 한 단계 더 깊은 아라한 삼매를 들 수만 있다면 우리로 하여금 악업 죄업을 짓도록 하는 그런 불선법 못된 짓을 지으려고 해도 지을 수가 없습니다. 새끼 하늘의 초선정에만 들어도 여자들과 싸움할 수가 없고 아무리 거액 거금이 땅에 떨어져 있다 하더라도 그것을 내 돈으로 하려는 욕심도 없습니다. 아무리 나를 모함을 하고 욕하고 근거 없는 말을 해도 내 마음은 잔잔하고 고요합니다. 절대 불선법을 지을 수 없습니다. 그렇게 선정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렇게 9단계의 선정을 마치면 이제 사성제의 도리와 우주의 입법, 연기법을 깨칩니다. 이제 윤회생사를 벗어날 수 있는 아라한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제는 고집멸도라고 그럽니다. 고성제, 집성제, 멸성제, 도성제를 사성제라고 합니다. 줄여서 사제라고도 합니다. 고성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것은 인생은 뭐 고통이다 그럽니다. 인생만 고가 아닌 거예요. 법화경에서는 삼계가 무한하다, 삼계가 편치 않다 그럽니다. 왜냐하면 삼계의 그 복락 행복 즐거움은 오래가지 못해서 무상합니다. 그 복락을 다 누리면 사막도나 인간으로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계가 무한하다는 것입니다. 삼계가 다고 중생의 삶이고 고통 아닌 게 없습니다. 여러분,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고통스럽지요? 이 생은 곧 고라고 하는 이 말은 정말 진리다 그겁니다. 그것이 고성제입니다. 그 다음 집성제라고 하는 것은 집은 번뇌를 말하는데 그러면 그 고통이 어디서 오느냐는 겁니다. 우리가 고통, 괴로움 속에서 사는데 바로 이 고통의 원인, 이 고통을 받고 사는 그 원인은 어디서 오느냐? 탐욕과 집착, 고갈애가 고의 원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고의 발생을 집성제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욕심을 놔버려라, 탐욕과 집착을 놔버려라 하는 겁니다. 탐욕과 집착, 그거의 원인을 놔버려서 제거되면 멸제가 됩니다. 멸성제라고 그럽니다. 곧 니르바나라고 그럽니다.
그런 번뇌, 탐욕과 집착 등을 완전히 놔버려서 미혹과 번뇌가 모두 없어져 버리면 우리는 열반의 세계에 든다. 열반을 맛본다는 것이 불교의 이상인 겁니다. 그러면 이 멸제, 멸성제에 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도성제라고 그럽니다. 해탈 열반에 들려면 도성제 즉 팔정도 등 37조 도품을 닦아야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팔정도는 계정의 체계로 되어 있습니다. 반드시 계율 지켜야 됩니다. 계율이 없는 수행은 외도인 것입니다. 철저하게 계율을 지키고 그 다음에 마음을 모으고 통일 집중하는 공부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선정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선정에 들어가서 더 깊은 선정을 들어가고 들어가다 보면 즉 색계 하늘의 사선정 그리고 무색계의 네 가지 깊은 선정, 아라한 삼매에 들게 되면 신통도 벌어지고 지혜가 생겨고에서 벗어나올 수 있는 사성제와 십이연기 연기법을 깨치는 겁니다. 우주 도리 진리를 깨치고 인간의 중생의 고통, 고에서 벗어나는 사성제의 진리를 깨치는 겁니다. 이것을 깨치게 되면 이제 윤회를 벗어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겁니다. 사성제와 12인연 이것은 대단히 중요한 불교의 교설입니다. 사성제 12인연을 깨쳐 동찰하는 일, 이것을 팔정도에서 정견이라고 그래요. 아라한 위에 가서 이걸 깨치는 겁니다. 12인연, 12연기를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말씀드리겠습니다. 12인연은 여러분, 사람들이 늙고 병들고 죽고 그러잖아요. 왜 그럽니까? 태어났기 때문에 그래요. 안 태어나 버렸으면 그럴 수가 없는데 태어났어요. 태어나가지고 보니까 늙고 병들고 죽는 겁니다. 노사, 그럼 늙고 죽는 것은 어디서, 왜 오느냐? 이것은 태어남을 인연으로 해서 옵니다. 태어남으로서 노사가 오는 겁니다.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아예 늙고 죽을 수가 없어요. 늙고 병들어서 죽을 수가 없습니다. 태어나는 것은 뭐 때문에, 왜 태어나느냐? 이겁니다. 초기 경전에서는 유라고 합니다. 있을 유자예요. 유무, 유는 몸을 생기게끔 하는 업이 있다 그 말입니다. 업이 없어버리면 태어날 수 없는 거예요. 붓다가 되면 이 생은 마지막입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은 업이 있어서 그럴 수가 없어요. 지금 받지 못한, 받지 아니한 업이 있기 때문에 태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붓다는 앞으로 영원히 인간 세상의 몸을 받아 태어날 수 있는 업을 없애서 재료로 만들어버렸기에 태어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업이 있으니까 태어나게 됩니다. 그러면 유는 어디서 왜 오느냐? 업은 어디서 오느냐? 집착하는 마음 때문에 업을 짓습니다. 집착하는 마음이 없어버리면 업을 지을 리가 없는 겁니다. 그러면 그 집착은 또 어디서 오느냐? 탐욕, 갈애, 욕심 여기서 옵니다. 욕심이 있으니까 집착을 하는 거예요. 여자 욕심이 있으니까 여자에 집착을 하는 겁니다. 안 그럽니까? 돈 욕심이 있으니까 돈 벌려고 합니다. 돈이 없으니까 돈에 대한 집착이 강합니다. 그러면 그 갈애, 탐욕 이것은 또 어디서 왜 오느냐? 수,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이 몸뚱이는 외계의 대상을 안이비설신의로 여섯 근으로 받아들이게 되어 있어요. 이 육신은 구조적으로 외계 대상을 육근을 통해서 받아들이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막아보려고 힌두교나 불교에선 일찍이 삼매 선정에 드는 방법을 연구를 한 것입니다. 수에서 온다. 수는 어디서 오느냐? 육촉, 촉에서 옵니다. 이것을 좀 쉽게 말을 해야 하는데 오늘 이 주제가 성도제일이어서 빨리 가겠습니다. 촉은 어디서 오느냐? 입, 육입, 육처에서 옵니다. 육입은 어디서 오느냐? 명색에서 옵니다. 사람은 정신하고 육신이 합해져 가지고 인간 무시를 하잖아요. 정신이 나가버리면 안 되잖아요. 명은 정신입니다. 이름 명자. 색은 색깔 색자, 물질을 말합니다. 그러면 명색은 어디서 오느냐? 이것은 깊은 사유가 아니면 정답을 얻기 어렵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아주 오랜 나유타겁 전에 명색은 직업식에서 온다 그렇게 깨달으셨습니다. 영혼체에 붙어있는 비본질적인 것들을 합한 그 업식에서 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식은 어디서 오느냐? 행에서 옵니다. 신구의 삼업으로 지은 많은 생을 통해서 우리가 행위한 선악, 그 행에서 업식이 온다는 겁니다. 나쁜 일도 하고 착한 일도 하는데 그 행은 어디서 오느냐? 무명에서 옵니다. 무명이기 때문에 우주입법을 모르기에 우리는 나쁜 일도 하고 착한 일도 행하기에 행하면서 삽니다. 무명을 밝히는 무명의 뿌리를 뽑아버리는 것이 12인연의 교설입니다. 12인연을 관해서 무명의 실체를 뿌리 뽑아버릴 때 연기법을 깨칠 때 우리는 완전히 윤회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겁니다. 이것을 12인연관이라고도 합니다. 자재만연 큰스님.